제가 이 본문을 가지고 어, 말씀을 에, 증거했던 때가 우리 이천이십 년 일월 첫째 주에 제가 이 본문을 가지고 교회 다섯 가지 예, 존재 목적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예, 바로 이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이 어땠는가. 왜냐하면 이제 우리 이 땅에 존재하는 교회의 예, 원형이 바로 이 초대교회의 모습이기 때문에 우리 어떤 교회, 어떤 로컬 교회라도 이 초대교회의 모습의 원리대로 교회가 지향하고 그 존재 목적을 이루어가는 것이 성경적인 교회에 나아갈 방향이다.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섯 가지로 말씀드렸는데요. 말씀을 살펴보면서 다시 한번 리마인드, 리마인드를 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준비하면서 그 당시의 상황, 그리고 그 당시의 성도들의 모습, 그리고 이 짧은 에, 누가가 이렇게 짧게 이 그 당시의 단편적인 초대교회 모습을 기록하고 있지만, 과연 내가 그 시대 가운데 그 성도의 일원이었을 때 그들의 심정이 어땠을까? 그리고 그들의 그런 이 설명대로 그 행하는 그 모습들이 어떤 모습으로 그들이 모이고 행했을까? 이런 것을 상상하면서 말씀을 다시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예, 그, 예, 이 전체적으로 이 교회가 형성되고 초대교회가 이런 모습을 보이기까지의 과정을 우리가 다시 한번 사도행전을 읽었던 것을 생각해 보면, 그 출발점이 물론 이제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되는 거지만 열두 명의 제자와 이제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던 백이십 문도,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대략 한 일주일 정도 같이 모여서 기도하는 중에 오순절날 성령님이 강림하시고 그 속에 이제 성령의 불의 혀와 같은 바람소리와 방언으로 그런 역사, 그리고 그 소란 속에서 유대인들이 그 건물 주위에 모였을 때에 이제 사도 베드로가 그들에게 도전이 되는 말씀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가 되심, 그리고 그들이 그 예수를 죽였다는 것을 죄책감 속에서 이제 어떻게 할까, 어쩌면 좋겠느냐라고 했을 때 예수님이 아, 이제 베드로가 이제 너희들이 회개하라, 그리고 죄사함을 받았고 세례를 받아 성령을 선물로 받아라. 이제 그것을 통해서 삼천여 명에 되는 사람들이 이제 세례를 받게 되고 그들이 그리스도인이 되고 그 삼천 명, 그리고 모였던 백이십 명, 그 한 삼천백이십 명 정도가 초대교회 이제 성도로서 그들이 이제 초대교회 활동을 하게 된 거예요. 그 삼천여 명이 되는 성도들이 어떤 교회 모습을 보이는가가 오늘 이제 기록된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모였을 때 제일 먼저 기록하는 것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다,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이제 이걸 통해서 제가 다섯 가지 교회 존재 목적 중에서 이제 제자 훈련이라든가 양육, 뭐 이것을 설명할 때 제자, 제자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다는 것을 얘기했는데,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다는 것은 뭐 어떤 가르침을 받았겠어요? 그들 공통적인 신앙의 모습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메시아 된다는 그 진리를 그들이 이제 수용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어떤 일을 했고 예수님께서 지상에 있으면서 어떤 말씀을 했는가, 그것이 그들에겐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메시아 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 나라의 왕이라는 것을 그들이 믿고 있기 때문에. 물론 지금은 전부가 다 유대인들이죠. 유대인 공동체고 유대인 크리스찬 공동체예요. 여전히 그들에게는 유대인으로서의 신앙의 어떤 행실이나 습관이나 관습이 계속해서 몸에 배어있는 상태죠. 어쨌든 간에 사도들이 가장 예수님 곁에서 그 가르침과 예수님의 행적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사도들은 열두 명의 사도들, 근데 맛디아도 역시 처음서부터 예수님의 공생애 동안에 같이 동행했던 자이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 예수님이 행했던 기적, 예수님이 행했던 여러 가지 말, 행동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 삼천 명, 삼천, 삼천 명이 되는 성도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어요. 물론 그것은 이제 그룹 그룹 소그룹으로 모였겠죠. 어, 오늘날처럼 뭐 교회가 큰 대형 교회가 있어서 거기에 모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서로 교제하고 떡을 뗐다. 그리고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썼다. 이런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예수님에 대한 교훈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교제와 떡을 뗐다는 것은 교회 안에 다섯 가지 존재 목적 중에 이제 친교, 코이노니아죠. 그러니까 교회가 존재하는 것은 이 친교와 교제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가르침을 받고 또 교제하고 먹을 것을 나누면서 친교했다는 것을 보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초대교회 공동체의 가장 핵심적인 또 디엔에이 하나가 바로 기도 공동체라는 거죠. 우리가 성령님을 받을 때, 성령의 임재를 체험할 때도 그들이 약 일주일 동안 모여서 힘써서, 예, 우리 앞서서 살펴본 것처럼 전혀의 기도에 힘쓰니라, 이런 말씀을 통해서 그들이 성령의 강림 사건을 위해서 정말 기도에 힘썼던 공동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기도의 특징에 대해서 전에서 제가 기도의 형식을 가지고 있고 전심으로 했고, 그들이 정말로 힘을 모아서, 그들이 힘을 모아서 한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했다. 그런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 그런 기도 디엔에이 공동체였기 때문에 그들이 친교하고 교제했을 뿐만 아니라 모여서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썼다. 그러니까 얼마나 그들이 모여서 기도에 전력하고 정말 합심하여 그들이 기도했는가를 우리가 다시 한번 누가가 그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누가복음이나 사도행전을 보면 이 기도의 중요성을 많이 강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사십삼 절은 사람마다 두려워했다. 왜냐하면 이제 사도들, 사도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그, 그의, 그들에게 성령의 권능과 능력을 더하게 하셔서 그들을 통해서 기자, 기사와 표적이 예수님께서도 행했던 것처럼 오병이어라든가 <clears throat> 병든 자를 치유하고 죽은 자를 살리고 뭐 바다를 잠잠케 하고 이런 놀라운 기사와 표적을 주님이 행했던 것처럼 사도들에게도 하나님께서는 특별하게 성령의 권능을 그들에게 부어주셔서 이 초대교회 공동체 중에서 리더십에 해당되는 열두 명의 사도들은 특별한 그런 기사와 표적을 행했고 많은 사람들이 그렇기 때문에 많이 두려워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는 교회가 부흥하는 데 있어서 말씀과 성령의 역사가 이렇게 두 축을 이루어서 그것이 강력한 부흥의 어떤 아주 코어가 되는 역할을 했던 거죠. 그러니까는 교회가 부흥하기 위해서는 말씀이, 생명력 있는 말씀이, 특별히 그것은 이제 그리스도의 중심의 복음의 메시지고, 그다음에 또 하나는 성령의 강력한 기적과 이적, 성령의 뜨거운 역사들, 여러 가지 성령의 고린도전서에 있는 것처럼 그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뿐만 아니라 성령의 은사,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성도들 안에서, 특별히 이제 리더십 안에서 강력하게 성령의 역사들이 이렇게 같이 이렇게 갈 때 교회가 부흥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사십사 절, 사십오 절에 보면 놀라운 공동체성을 보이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었다라는 것을 통해서 그들이 공동체 생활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분명히 그들은 생업이 있었을 거예요. 먹고 사는 어떤 생업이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다 함께 있었다라는 것은 그들이 공동체 생활을 아마도 다 뭐 삼천 명이 같이 모여서 하지는 못했겠죠. 아마 가정 가정별로 어떤 이렇게 모여서 그들이 일종의 공동체 생활을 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했다. 그러니까 자기 거라고 주장하지 않고 가족 단위로 자기 것이라고 주장하지 않고 어떤 공동체별로, 그래서 아마도 열두 지파별로 어떤 조직적인 그런 공동체 생활을 했던 것으로 우리가 짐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기의 소유를, 소유권을 포기하고 오히려 그 공동체 중심으로 해서 자기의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했다라는 것은 서로 자기 것을 내려놓고 서로 서로가 같이 쓸 수 있게 했다는 것이죠. 심지어는 사십오 절에 보니까 재산과 자기의 소유, 재산과 소유를 팔아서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서 나눠줬다. 그러니까는 그 삼천백이십 명의 그 초대교회 처음에 성도들 가운데는 신분적으로나 혹은 뭐, 어, 재정적으로나 다 달랐겠죠. 그리고 생업을, 예, 다 다른 생업을 갖고 있었고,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그렇기 때문에 돈을 많이 벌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신분이 낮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신분이 높기도 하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공동체 안에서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각 사람이 필요한 대로 자기 재산을 팔아서 그것을 나눠줬다. 그러니까 어, 얼마나 그 공동체가 가족보다도 더 끈끈한 그런 공동체였을까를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만약에 그 초대교회, 그 초대교회 성도들의 일원으로 들어가서 그 당시의 상황을 우리가 가정에 상상해 볼 때에 그 공동체가 얼마나 끈끈한 유대적인 공동체였는가를 우리가 느낄 수가 있죠. 이 말씀 속에서. 그리고 사십육 절에 그 초대교회의 특징을 보면 날마다, 예, 이것은 이제 섬김을 말해요. 예, 교회의 존재 목적 중에 섬김. 예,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그러니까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다. 이것은 사실은 우리가 그 당시로 생각해 보면 예, 구약의 예, 공동체 속에, 그리고 구약의 그들의 예, 문화와 습관 속에 여전히 그들은 유대인들이었기 때문에 예, 젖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어떤 기도 공동체를 위해서 모이는 곳은 아니죠. 왜냐하면 구약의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그리고 그런 전통을 갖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성전은 제사의 핵심적인 공간, 제사, 제의를 위한 핵심적인 공간이 성전이거든요. 그런데 그들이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다라는 것은 성전에 모여서 그들이 이제 구약에 있는 말씀을 쉐어하는, 쉐어하고 그 구약에 있는 말씀 속에 예언된 메시아의 예언에 대한 말씀을 그들이 쉐어하는 그런 자리였다는 것을 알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사십칠 절에 있는 것처럼 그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드리는, 하나님 앞에 찬미를 드리는 그런 것을 통해서 성전에 모이기를 그들이 힘썼다. 그래서 성전에 모이면 주로 구약의 말씀을 서로 쉐어하며, 특별히 이제 뭐 우리 삼 장으로 바로 넘어가면 그들이 기도, 베드로가 기도 하는 시간이 정해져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하루에 세 번씩, 우리 다니엘서에서도 나타난 것처럼 유대인들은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는 시간이 있었죠. 예루살렘, 특별히 성전에서 기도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것이, 기도하는 것이 이제 유대인들에게 전통으로 습관으로 있는데 그것이 이제 대상이 바뀐 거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로 믿음으로 그렇게 바뀐 겁니다. 그래서 이제 성전에 그렇게 모이기를 힘썼고, 제가 이제 지도를 보겠지만 그들이 모이는 성전의 장소가 솔로몬 행각이라는 곳입니다. 그래서 지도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우리 보면은 이게 이제 헤롯 성전, 그 당시 일 세기 헤롯이 지은 성전이거든요. 그래서 에, 성전이 가운데 있죠. 그리고 성곽이 있는데 성전 성곽이 있고, 뭐 엘리야의 문이라는 곳이 있어요. 그리고 예, 동, 다른 쪽에도 들어가는 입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삼 장 일 절에 보면 성전 미문이라는 곳이 그 안쪽에 성전 안에 들어가는, 그러니까 엘리야의 문을 통과해서 그 안쪽에 성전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있는 작은 문이 미문이에요. 거기에 이제 앉은뱅이가 있었던 곳이고, 그 오른쪽에 이제 그 엘리야의 문 안쪽으로 들어가면 예, 솔로몬 행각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이는 장소들이 예, 그 신분에 따라서 예, 혹은 그 모이는 어떤 종류, 사람들의 종류에 따라서 모이는 장소가 각각 다 다른 곳에서 모였는데, 특별히 크리스찬들은 이 솔로몬 행각이라는 곳에 모였습니다. 그래서 지도상으로, 이 그림상으로 보면 이제 이것이 이제 이스라엘에 있는 <clears throat> 그 박물관에 있는 <clears throat> 그 당시에, 지금은 이 성전이 남아있지 않고 통곡의 벽이라고 그래서 한쪽 벽만 남아있죠, 지금은. 그러나 이제 그 당시를 고려해서 성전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 행각에 주로 이제 크리스찬들이 모여서 구약의 말씀들을 나눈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성전에 모이길 힘썼고, 뿐만 아니라 그들이 이제 가정교회 형식으로 집에 모여서 그들이 떡을 떼며, 이것은 단순하게 음식을 나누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주님이 기념하라 하셨던 것처럼 이제 성찬 예식을 같이 거행한 거죠. 애찬식, 성찬 예식을 같이 거행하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하나됨을 나눴고, 그리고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었다. 바로 성찬 의식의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고요. 그다음에 마지막 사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을 찬미하며, 이것은 이제 예배, 교회의 존재 목적 중에 예배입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에게 더하게 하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clears throat> 그런 공동체적인 생활과 그 다음에 자기의 재산을 포기하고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그런 삶의 모습들이 크리스찬 공동체 바깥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또 칭송이 될 정도로 이 그리스도의 공동체가 굉장히 성결했으며 그들이 거룩했고 또한 굉장히 그들의 삶이 금욕적이면서도 가난한 이웃과 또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주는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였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셨다. 그래서 교회가, 초대교회가 점점 더 부흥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왜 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이런 삶을 살게 되었을까? 근본적인 그 동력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그것은 바로 성령 강림 사건 속에서 그들에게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되심을 그들이 인정하게 되는 그 믿음, 유효한 믿음이 생기게 된 것이죠. 성령의 능력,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그 속에 진정한 진리가 그들을 자유케 하는 기쁨을 소유하게 된 것이죠. 그것이 근본적인 동력이 된 거예요. 근데 그것이 그 동일한 오순절에 그 모여있는 성도들이 동일한 은혜를 입었다는 것이죠. 공동체적인 성령의 강림 사건을 체험하고 그 은혜를 공동체적으로 그것이 에, 에, 체험되어졌을 때, 그 은혜가 체험되어졌을 때 모든 에, 그 막힌 담이 헐어지고 그들이 정말 천상과 같은 하나가 될 수 있는 유기체적인 공동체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이러한 아름다운 초대교회 공동체를 형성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됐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날 교회가, 교회가 성경적인 초대교회 모습으로 회복이 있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성령의 임재와 또 은혜가 공동체적으로 이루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을 사모해야 돼요. 모이기를 힘쓰고 모였을 때 그 속에 성령의 기름 부음이 공동체적으로 이루어졌을 때 그 속에 우리가 하나됨, 그리스도 안에서의 하나됨, 성령으로 하나됨이 우리가 동일하게 느껴졌을 때 내가 체험했던 하늘의 천상의 은혜, 그 은혜를 바로 너도 내 옆에 있는 성도도 체험하고 그 정말 놀라운 체험 속에서 우리가 하나 되는 공동체가 형성되어질 수가 있고 이 초대교회의 이런 역사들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진정한 교회의 부흥을 이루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공동체적인 성령의 강림, 성, 물론 성령의 강림 사건은 독특한 사건이라고 말했어요. 그러나 성령의 충만함은 오늘 이 시대 속에서도 얼마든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은혜로서 이루어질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모이기에 힘쓸 뿐만 아니라 모였을 때에 성령이 공동체적으로 모든 성도들에게 성령 충만함으로 임할 수 있도록 우리가 사모하면서 그 모여서, 모여서 기도하고 정말 기도하기에 힘썼다는 것처럼 우리가 그 사모함으로 성령의 기름 부어주심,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서 모였을 때 그것이 동시적으로 성령이 강림하며 우리에게 성령 충만함으로 모든 모여있는 성도들에게 임재했을 때 바로 이런 역사들이, 초대교회 역사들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놀라운 역사를 사모해야 돼요. 모이기를 힘쓰고 모여서 힘써 기도하고 또 그 속에서 성령의 기름 부어짐이 있을 때 우리는 서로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기쁨으로 그것을 할 수 있는 그런 행실을 할 수가 있고, 예수님의 살과 피를 나누며 기쁨으로 순전함으로 친교하고 교제하고 한 마음으로 모이기를 힘쓰고 예수님의 그 제자의 가르침, 그 다음에 구약의 말씀을 나누고 하나님을 찬미하는 그런 기쁨을 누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미 이 초대교회 성도들은 미래적으로 가게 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왕국을 이 현장 지상에서 그들은 이미 그 천상의 기쁨을 누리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들도 지금 현재도 그런 일들이 가능해요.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모이기를 힘쓰며 그 속에서 성령의 동시적인 충만함을 누릴 때 이런 천상에서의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는, 우리도 역시 체험할 수 있고, 또한 초대교회의 모습처럼 그 원리처럼 우리도 교회 생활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교회를 꿈꿔야 됩니다. 그리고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다는 소망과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였을 때 성령님께서 동시적으로 정말 물 붓듯이 기름 붓듯이 폭포수와 같이 부어주시는 그 은혜를 사모하면서 우리가 뜨겁게 기도할 때 거기에 강력한 복음의 메시지가 선포되고 성령의 놀라운 기적과 이적들이 일어나고 병든 자들이 회복되고 치유되고 그런 역사들이 이루어질 때 그 초대교회 공동체의 회복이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들도 그런 교회 모습을 사모해야 돼요. 그런 교회가 반드시 지금 이 시간에도 이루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돼요. 그것이 바로 말씀의 약속입니다. 말씀을 우리가 믿고 동일하신 하나님, 이 초대교회에 역사했던 그 성령님은 동일하게 우리 속에 지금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오프라인으로 모이진 않았지만, 예, 새로운 시대 속에서 온라인을 통해서 이렇게 우리가 모이고 있어요. 이런 가운데도 성령님은 동일하게 초대교회에 임했던 그 성령님이 동일하게 우리 가운데 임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실을 믿고 소망하시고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 모임 가운데도 성령님 충만하게 우리 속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사모할 때 비록 우리가 온라인으로 모였어도 이 가운데, 이 공동체 가운데 성령님은 임하십니다. 우리에게 기름 부어 주십니다. 우리에게 놀라운 이적과 기적을 이루어지게 하십니다. 그것을 믿고, 이 말씀을 믿고, 그렇습니다. 초대교회에 임했던 놀라운 그런 초대교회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의 모습이 우리에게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은 동일하신 성령님이십니다. 능력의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도 동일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모여 기도할 때 하나님 반드시 그런 일들을 이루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때 역사했던 그 성령님은 조금도 변함없이 지금도 동일하게 역사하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믿고, 우리가 이 모임 가운데 사모함으로 모여서 우리의 문제를 치유되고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고 회복과 치유와 정말 놀라운 병고침과 그런 기적과 이적들을 우리가 느끼고, 또 선포되는 강력한 구원의 메시지를 통해서 초대교회 원형이 우리 교회 가운데도 회복되는 역사를 우리 모든 성도들이, 전 성도들이 체험하는 우리 성도들, 우리 교회가 되기를, 우리 여기에 참석한 모든 성도님들의 교회 되기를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천 년 전 삼천백이십 명이나 되는 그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임했던 그 성령님, 그 성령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동일하신 권능과 능력으로 우리 가운데 살아계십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이렇게 모였습니다. 성령 충만하게 우리 심령 가운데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초대교회에 임했던 그 성령님께서 우리 심령 가운데 임재하여 주셔서 기적과 표적과 이적들, 병고침의 역사들, 회복의 역사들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모든 소유권을 내려놓고 정말 성도를 사랑했던 그 초대교회 모습들이 우리 공동체 안에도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시대와 아버지와 그 문화, 상황은 바뀌었어도 아버지 진리 되신 성령님은 조금도 변함없이 이 시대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모이길 힘쓰게 하시고, 모였을 때 아버지 공동체적으로 동시적으로 성령이 물붓듯이 기름 부으시는 성령님의 심령, 성령님께서 우리 성도들의 심령 가운데 아버지 정말 기름 부어주는 놀라운 그 공동체적인 체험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더욱더 정말로 믿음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고, 정말 이 땅에서 아버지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원하시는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아버지 하나님의 사역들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성령 충만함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